이천이십오 년 일월 메이저리그의 새로운 스타가 될 일본의 투수 사사키 로키의 소속팀이 결정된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팀을 결정하는 문제가 아니라 일본 야구 팬들과 메이저리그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모으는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다. 사사키 로키는 일본에서 괴물이라는 별명처럼 그야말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투수이다. 그가 선택할 팀은 바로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라는 두 강팀으로 좁혀졌다. 이 두 팀은 단순히 경쟁팀이 아니라 각각 다른 방식으로 사사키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팀들이다. 그럼 이 두 팀 중 어느 팀이 사사키 로키의 꿈을 이루는 무대가 될 것인가? 엘에이 다저스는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성공적인 팀 중 하나로 수년간 월드시리즈 우승을 목표로 거침없이 질주해왔다. 다저스는 전 세계의 스타 선수들을 끌어들이는 매력적인 요소들이 가득하다. 첫째, 엘에이는 일본 선수들이 선호하는 지역으로 일본인들이 꿈꾸는 미국 서부 해안이라는 매력적인 장소에 위치하고 있다. 이곳은 많은 일본 선수가 활동하는 지역이며 일본의 스포츠 팬들에게도 친숙한 장소다. 사사키가 엘에이 다저스에 합류한다면 그는 오타니 쇼헤이, 야마모토 요시노부 등과 함께 뛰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또한 다저스는 압도적인 자금력을 바탕으로 강력한 팀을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즉, 사사키는 이곳에서 오랜 시간 동안 우승을 목표로 뛰게 될 가능성이 크다. 그뿐만 아니라 다저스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두 시즌 연속으로 정규 시즌 최고의 성적을 기록한 강팀으로 사사키에게는 안정적인 투구 환경과 함께 경쟁력을 제공할 수 있다. 또한 다저스의 감독은 뛰어난 경험을 가진 지도자로서 사사키의 성장을 더욱 도울 수 있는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반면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사사키 로키에게 조금 더 특별한 의미를 지닌 팀이다. 샌디에이고에는 일본 투수 다르비슈 유가 있다. 다르비슈와 사사키는 단순한 동료나 친구 이상의 관계다. 두 사람은 스승과 제자라는 특별한 인연을 공유한다. 이천이십삼 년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기간 동안 다르비슈는 사사키에게 슬라이더를 특훈했다. 그리고 그 특훈은 사사키의 투구 스타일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그 후 사사키는 자신의 슬라이더를 전보다 훨씬 강력하고 다양한 각도로 던질 수 있게 되었다. 이 덕분에 그는 한층 더 다채롭고 위력적인 투수로 변신했다. 현재 사사키의 슬라이더는 단순한 보조구종이 아니라 포크볼과 비견될 만큼 강력한 무기로 평가되고 있다. 이런 기술적 발전이 사사키의 투구력을 한층 끌어올렸고 그를 메이저리그에서도 손꼽히는 투수로 만들어주었다. 만약 사사키가 샌디에이고에 합류한다면 다르비슈와 함께 훈련하며 더욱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받을 것이다. 또한 샌디에이고는 다르비슈와 함께 일본 선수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두 팀은 각각 사사키에게 다른 매력을 제공한다. 엘에이 다저스는 강력한 팀 전력과 우승을 향한 갈망, 그리고 일본인 선수들이 선호하는 환경을 제공한다. 여기에 다저스의 풍부한 자원과 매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경제적 여유는 사사키에게 큰 유혹이 될 것이다. 반면 샌디에이고는 다르비슈와의 특별한 인연, 그리고 그를 통해 발전할 수 있는 기술적 혜택이 크다. 특히 다르비슈는 사사키에게 중요한 스승이자 멘토로서 그가 샌디에이고에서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사사키 로키의 선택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어느 팀에 합류하는지를 넘어서 메이저리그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는 중요한 사건이다. 사사키는 일본에서의 뛰어난 성과를 바탕으로 메이저리그에서도 큰 기대를 모은다. 그의 뛰어난 피칭 능력, 발전 가능성, 그리고 일본에서의 명성은 이미 메이저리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따라서 사사키가 어떤 팀에 합류하느냐에 따라 그 팀의 경쟁력은 물론 메이저리그의 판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엘에이 다저스는 그동안 일본인 선수들과의 성공적인 협업을 통해 명성을 쌓아왔다. 오타니 쇼헤이와 야마모토 요시노부 등 일본 선수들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는 사사키에게도 큰 장점이 될 것이다. 또한 다저스는 사사키의 성장을 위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반면 샌디에이고는 다르비슈와의 특별한 관계를 통해 사사키가 더욱 빠르게 메이저리그에 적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것이다. 결국 사사키 로키의 선택은 단순한 팀을 고르는 문제가 아니라 그의 커리어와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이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중 이 역사적인 선택이 발표될 때 전 세계의 야구 팬들은 손에 땀을 쥐며 그 결과를 기다릴 것이다. 과연 사사키는 일본 선수들이 선호하는 엘에이 다저스를 선택해 강력한 팀의 일원으로 뛰게 될 것인가? 아니면 다르비슈 유와의 특별한 인연을 이어가며 샌디에이고에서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인가? 이 선택은 사사키에게 단순히 개인적인 결정이 아닐 것이다. 그의 선택이 메이저리그와 일본 야구 그리고 팬들에게 큰 의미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주목을 받게 될 이 역사적인 순간 사사키 로키는 과연 어느 팀에서 새로운 챕터를 시작할 것인가? 그 답은 곧 밝혀질 것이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